30% 할인받고 GS25 털기 성공, 5대 꿀팁 대공개 오키클럽. 안녕하세요 여러분, 혹시 OK캐쉬백 앱 쓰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부터 오키클럽이라는 꿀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오늘은요, 제가 5대 혜택으로 정말 인기 많은 이연복 도시락을 6,000원에서 무려 4,200원에 득템한 생생후기 전해드릴게요. 우선 오키클럽은 OK캐쉬백 앱에 있는 프리미엄 멤버십이에요. 무료이고요. 가입만 하면 매주 목요일 제휴된 오프라인 매장에서 OK캐쉬백으로 결제할 때 최대 30% 할인받을 수 있어요. 오늘 제가 구매한 건 이연복 중화 2편 도시락인데요. 가격은 6,000원이지만 오키클럽 5대 혜택 덕분에 단돈 4,200원에 get했습니다. 솔직히 요즘 이 가격에 도시락 하나도 힘든데 4,000원대에 이연복 셰프 도시락이라니 완전 득템이죠? 결제도 간편해요. 오키클럽 가입 후 OK캐쉬백 앱에 바코드만 띄우면 GS25 계산대에서 바로 할인 적용돼요. 게다가 다른 멤버십 할인이나 1+1 행사랑도 중복이 가능해서 혜택을 진짜 두세 겹으로 챙길 수 있답니다. 게다가 오키클럽 가입하면 바로 3,000포인트도 받을 수 있고요. 모카 네트워크와 제휴되어 있어서 참여도에 따라 모카코인도 보상으로 받을 수 있어요. OK캐쉬백 포인트랑은 또 다른 개념이라 앞으로 활용처가 정말 많아질 것 같더라고요. GS25 외에도 컴포즈커피, 뚜레쥬르, 롯데리아 등 총 7만여 개가 넘는 제휴 가맹점에서도 OK캐쉬백 포인트로 결제가 가능하고요. 상시 5% 할인도 되니까 평일에도 혜택이 쭉쭉 이어진답니다. 목요일마다 도시락, 커피, 마트, 쇼핑까지 30%씩 아끼는 법. 지금 바로 OK캐쉬백 앱에서 오키클럽 가입하시고요. 오늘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 통해서 간편하게 시작해보세요. 매주 목요일 5대 혜택으로 우리 지갑은 더 가벼워지고 마음은 더 든든해질 거예요. 지금 바로 가입하고 다음 목요일 준비해보자고요.